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최근에 그 내가 그 매입 순위권으로 올려놓은 종목 중에 예전부터 그랬지. 제일 처음에 공부할 때 다원시스를 포트에 넣고 그랬다가 어느 순간인가 뺐는데 어, 올라갈 때 좀 올라가더라. 지금 또 제자리인 것 같아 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복귀 차원에서 다원시스 홈페이지를 들어오니까 좀 바뀌네. 핵융합 가속기, 디스플레이 반도체 플랜트, 철도 차량 하는데 얘들은 철도 차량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돼. 철도 기차 팔아가 지하철 전동차 있잖아. 그게 그때 내가 공부할 때만 하더라도 영업 마진이 한 대, 기차 한 대에 십억 정도 하는데 그 한 삼 퍼센트 정도 됐거든. 삼천만 원. 한 대 팔면 한 삼천만 원 남았어. 근데 이제 쇠 가격 오르고 뭐 원자재 가격 오르면 더 영업 마진이 더 떨어질 수 있지. 그리고 얘들의 이제 장기성 발주, 뭐 그냥 단기성이 아니라 이게 쭉 누적되어 있는 발주 물량은 충분했었고 경쟁사 대비 그거는 좋았는데 주가가 뭐 그거만 봤을 때는 멀티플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받을지 모르, 그거 더 이상 올라갈 거리가 없었지만 얘들의 어, 매력 포인트에는 핵융합 가속기와 디스플레이 반도 플라즈마를 플라즈마를 이용한 그런 것들, 플랜트 말고 또 이게 비엔씨티라고 붕소를 이용하는, 몸속에 붕소를 주입하면 그 붕소를 암세포가 들러붙어서 거기다가 중성자 빔을 쏴서 암세포를 사멸한다는 그 다원메닥스, 이런 여러가지 테마들이 이 다원시스의 주가를 끌어올렸던 거거든. 그러고 슈퍼개미가 한번 언급했었고, 그랬는 거를 나는 왜 팔았을까? 야, 홈페이지 사업 분야 핵융합 가속기, 뭐 철도 차량, 얘들은 철도 차량이 메인이야. 연구 소재, 철도 차량, 뭐 철도 차량 제작, 요거 차, 철도 차량 전동차용 전원장치 전원 쪽으로 오이엠, 이게 메인이기 때문에, 철도가 메인이기 때문에 철도 말고는 아직까지 매출이 크게 올라오지 않는다. 재무제표 이 봐봐. 이십일 년, 이십 년, 이십구 년 천칠백억, 이천사백억, 이천구백억이네. 원가가 이천육백억이나 들어요. 그러니까 원가 봐봐. 이십일 년 이육팔삼억 나누기 이구오사, 이구오사는 원가가 구십 퍼센트나 들어가는 게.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좀 모자라. 여기서 판관비 빼야 되거든. 판관비 떼고 하면 영업이익이 되노. 당기순이익 영업, 영업이익, 영업이익 마이너스네. 영업이익 판관비 떼는데 금융수익 잠깐만. 어, 야들 영업이익 마이너스 냈네. 아닌데. 어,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났고, 어, 까먹는 정도야. 신경을 안 썼는데 까먹었네. 부채는 한번 보자. 부채 사천팔십이억 나누기 자본, 자본 총계, 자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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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산 육칠오육오.
부채는 육십 퍼센트 높진 않다, 맞지? 자산 대비 맞지? 이거 육십 퍼센트. 자본금, 비지배지분, 자본금, 자본금이 상승했네. 봐봐, 이천십구 년 자본금이 백삼십사억에서 백삼십오억, 백오십팔억이 됐어. 이십삼억이 늘어났잖아. 자본금이 늘어난다는 거는 자본 이익잉여금 그런 것들도 있, 있어서 이익이 쌓여서 늘어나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자본, 그리고 뭐 신주를 발행한다든지 씨비를 발행해서 주식이 늘어나서 자본을 땡겨와서 자본이 늘어날 수도 있단 말이지. 전자 같은 경우는 thank you고 돈을 잘 벌어서 자본이 증가했다는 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어, 주식수를 불려서 유상증자나 이런 걸로 해서 불려서 했다라면 문제가 큰 거지. 문제가 크다기보다는 사업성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맞지? 구주 청약 결과 나오는 거 보니까 유상증자 맞네. 자, 자, 홍보 동영상 회사 속에서 다원시스, 어, 어, 다원시스 회사 속에서 있네 이게. 전략, 그러니까 일반 전력 사업 뭐 이런 것들도 막 나왔다니까. 얘들 철도하고. 근데 철도가 메인이었어. 나머지는 꿈, 꿈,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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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밀 레이저 이런 거 드림. 실질적인 매출이 안 나오는 매출액 수익, 고소, 수주잔고 일조 원이 있지만 이거는 영업이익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하기사 삼 퍼센트지만 일조 원에 삼 퍼센트면 얼마야? 삼백억이가. 일조 원에 만이니까 삼백억. 삼백억이 순이익이 떨어지는 거니까. 자, 그런 거 뭐, 그 직원들 오백칠십 명이고, 뭐 공장, 공장 이거는 철도 공장이다 보니까 부피가 굉장히 큰 게 있어야 되는 그런 회사들 한번 짚었지, 맞지? 어, 내가 이걸 왜 포기를 했을까? 내가 이거를 그 메리트가 크게 느꼈던 거는, 철도는 북한하고 관계가 좋아지면 철도가 쫙 뚫릴 수 있다 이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현대로템, 다원시스 비교하다가 다원시스를 샀던 것도 있었고, 그리고 다원시스에서 이제 전력 쪽에 그 좀 기술력이 좋아서 플라즈마를 이용한, 그리고 원자력 뭐 해체 사업할 때 그거, 그거를 방사능을 뭐 그거 하는 그, 그 내가 그냥 혹한 거지. 혹한. 지금 생각해보니까 혹한 거네, 혹한 거. 아이 참. 플라즈마 온도 일억 도 달생. 그, 그냥 꿈이야, 꿈. 가속기 사업. 하여튼 얘들은 뭔가를 홍보를 굉장히 어, 자세하게 어, 우린 이렇게 할 거다 할 거다 하고 있는 건 아니고, 하고는 있지. 하고는 있지만 결과로서 뭔가 이게 돈으로서 들어오는 정도는 아닌 정도로는 하고 있는, 요거를 생각하기 나름인데, 일단 나는 한번 보자. 이십 년 봐봐. 내가 이십 년에 다원, 다원시스를 처음 접해가지고 이십 년에 요거 이천, 내가 처음 공-, 주식을 공부할 때 이천이십 년 팔월인가 그랬거든. 다원시스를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팔월에 내가 다원시스를 처음 공부했, 그때 이만 원이고 주식수가 이천육백만 주인데 지금 삼천오백만 주가 그렇고 시총이 오천오백억인데 지금 오천육백억인가 그렇고 그때 이만 원 있던, 내가 그때 골랐던 거는 핵융합장치, 플라즈마, 그리고 비엔씨티, 암치료, 태양열, 뭐 전자유도 뭐 이런 것들로 해서 내 포트폴리오에서 큰 축을 차지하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했는데 차지했었지. 지금은 없다. 자, 그래서 최근에 다시 공부했는 게, 최근에 공부한 게 언제야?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 날 이만 오천 원이고 시총 그때 팔천억인데 지금 육천억이 된 거지. 오천구백억. 뭐 주식수는 삼천사백만 주로 늘어났고 외국인은 구 퍼센트. 이거 봐봐. 얘들의 핵융합은 오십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돼. 전체 매출에. 플라즈마도 사 점 칠 퍼센트, 정류기도 사 점 팔 퍼센트, 전동차가 구십 퍼센트라는 거지. 전동차, 기차 팔아가. 근데 기차, 기차의, 어, 매출 영업이익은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영업, 연구비는 한 칠 점 육 퍼센트 썼고, 재고자산은 한 오 퍼센트 정도 됐고, 매출채권 회전율은 구십칠 퍼센트면 잘 받는 거고, 전동차니까 나라 혹은 시와 거래를 하면은 뭐 이렇게 돈은 잘 받을 거니까 매출채권 대손 충당률도 일 점 칠 퍼센트면 괜찮은 거지, 맞지? 평균 근속연수 사 년에 평균 연봉이 육천사백만 원이다. 김재철 사장은 이십사억을 받아가더라. 출자금은 오백팔십오억이 돼 있고, 부채율은 백사십육 퍼센트. 내가 잘못 계산했는 모양이네. 부채율은 백사십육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가 아니고, 자, 유보율은 팔백 퍼센트였다. 지금보다 좀 더 떨어졌겠지. 영업이익이 마이너스인 상태. 일, 이 분기가 마이너스인데 삼 분기도 마이너스겠지. 어, 왜 그러냐면 철강 가격이 오르고 이제 원가가 오르니까, 원가가, 원가가 거의 매출 오백억에 원가 오백억밖에 안 된다고. 이게 일 분기, 일 분기 건 같은데. 일 분기, 이 분기 거도, 이 분기 한번 볼까? 잠깐만. 이 분기 거를 보더라도, 자, 한번 보자. 다원시스 보자. 정보, 재무, 종목 분석 가면은 바로 나오잖아. 이 다원시스. 여기에 분기. 아, 일 분기, 이 분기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네. 맞지? 영업이익이 이래 마이너스라는 거는 다시 재무로 한번 들어가 보면 어딨노? 원가. 자, 손익계산서에 일 분기, 이 분기에 내수 원가가 매출 오백억에 원가 육백억이나 들어가고 매출 사백억에 원가 칠백억이 들어갔다. 이게 뭔 말이겠노? 그러니까 기차 만들려고 하면 철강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이거 맞지? 그러니까 그게, 아이고, 맞지? 매출이 더 높아져야 이제 원가는 거의 칠백억 가까이, 육백억에서 칠백억 가까이 들어가네. 얘들이 지금 수지 타산이 제대로 이제 꾸준한 건 아니겠지만 잘 안 나오고 있네. 자, 이천십팔 년 이십일 년 일 년치가 안 나왔으니까 최근 또 봐야 되네 또.
최근 일, 이 분기는 원가가 너무 올라갔다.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다. 그리고 금융원가, 금융원가 요거 마이너스짜리 백, 백, 백억, 백일억짜리 이게 뭐가 백일억이고, 기타 영업비용 요거 뭐 또 빵고 났든지 이런 건 뭐 보상해줬든지 그런 거겠지. 하여튼 재무로서 나는 그게 이때 그때는 왜 그래 이게 좋아 보였던 공. 다른 회사를 여러 회사를 공부하고 나서는 이 정도는 천진 거야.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인탑스, 인탑스가 더 좋지. 뭐 이렇게 폭발적인 그런 건 없어도 안정적이고 맞지? 싸고 시총 사천억, 오천억 되고 인탑스가 더 낫겠다. 근데 얘는 그게 있잖아. 꿈이 있잖아. 꿈이 비엔씨티 있지, 핵융합이 있지, 맞지? 플라즈마가 있지. 전동차는 그냥 기본이지. 꿈이 있으면은 다원시스를 모아가는 것도 뭐 괜찮으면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꿈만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겠노, 맞지? 그에 비하면 그냥 인탑스가 더 낫겠지. 월덱스나, 맞지? 그렇게 생각해. 내가 그, 그때도 한 이 년을 기다리다가 한 일 년 몇, 일 년 넘게 기다리다가 처분했던 이유가 다른 종목이 더 나아 보여서 나는 팔았던 것 같네. 다른 종목이 더 나아 보여서 다원시스보다는 더 나아 보여서. 얘들 전동차 매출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해. 연구비는 많이 쓰고 있고 평균 구속연수 사 년, 사 년이라고. 얘도 전동차, 유상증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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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주 우선 배정 이런 거 괜찮지. 삼백만 주 주주들한테 우선 배정했는 거. 전환사채 돌아왔고 유상증자, 주주 우선. 주주 우선은 괜찮아. 유상증자를 하더라도. 왜? 주주들한테 먼저 어, 우리가 투자하려고 하는데 주주들이 어, 한 주씩 사라. 이건 괜찮아. 이건 요렇게 늘어나는 건 괜찮아. 그러니까 회사 괜찮다니까. 근데 나는 요거보다는 더 나은 게 다른 게 보여서 넘어갔을 뿐이지 회사는 괜찮다. 꿈을 기다리면은 기다릴만 하겠다잉. 아, 뭐 좀 기다릴만 하겠네. 시총 오천구백억. 참 이만 원일 때 있, 이만 원일 때 막 사고 막 그랬는데 만 칠천이 됐네. 시총 오천구백억. 다원시스에 대해서 한번 종목 토론 가면 이거는 아이고 봐라, 얘, 얘 인기가 많다. 조회수 이십 개, 열 개 막 와, 비추 스무 개, 개형, 아이까지 개형이 나오네. 그때 슈퍼개미가 한번 언급했거든. 퇴출되겠죠. 와, 삼십 개. 여기 재밌네. 가스라이팅도 있고 물린 놈이야 손절하던. 추천 서른두 개. 많다 많다. 시월 오일. 그러니까 여기 사람이 많다라는 거야. 시월 오일인데 이제 페이지가 열 페이지가 넘어가는. 야, 개형 김정환도 나오고 이카네. 자, 나는 내 손을 떠난 다원시스지만 항상 보고는 있는, 이때 올라갈 때 아, 그때 참고 견뎠으면은 쫙 이거를 했을 건데 그때 또 들고 있었어도 지금 또 손해봤으니까 뭐 그런 종목이 뭐 내가 지금은 천지니까 맞지? 스물두 종목 중에 뭐라 하겠냐면 다원시스는 이렇게 한번 또 짚어보네. 참 애매하다. 끝.